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좀 강달러세가 이어지고 있죠. 원인은 좀 어떤 영향이라고 보실까요?
달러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 작년하고 비교를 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미국 같은 경우에 채권하고 달러가 연결이 돼 있죠.
네.
미국의 채권의 수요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달러 강세를 일단은 띠게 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 우리 10년물 국채 금리도 낮아지고 있는 상황, 미국 10년물 국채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네.
네, 전쟁으로 인한 불확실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앞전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까 말까 일단 했는데 군사적인 얘기라 지금 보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사태가 장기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유는 뭐냐면 시가전을 러시아가 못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장기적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불확실성이 그만큼 굉장히 커진다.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지면 채권 시장으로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고 채권 시장에서의 1등이 누구죠? 예, 미국 국채일 수밖에 없고요.
네.
그러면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에 미국 국채를 사기 위해서 우리가 달러로 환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달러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에 강달러의 기조는 계속적으로 늘 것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달러 스마일 같은 경우는 지금 강달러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 현상을 좀 뜻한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네.
네, 좋습니다. 달러 스마일에 대해서도 답변을 드렸고요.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